다 간대, 이제.
여기 테마파크야?
이제 이 분 후 도착. 눈이 다 녹.
토끼.
응, 알겠어. 응? 근데 주차장이.
이렇게 돌아가요.
아, 사람이 없는 것 같지 않아? 어, 여기 집 많지. 꼬마 집들 엄청 많네.
체험 끝나시고 수미식당 가시면 빙어튀김 삼 인분, 송어튀김 일 인분 드실 수 있어요.
아, 네.
네, 재밌게 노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세요.
끝났어?
응. 네, 빨리 가보자. 아파트 노래 나오잖아.
자, 옷 갈아입고 준비 다 되신 분들은 무대 앞쪽 움직이는 편에 편한 자리에, 빈 자리에 자리 잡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대 앞쪽에 서지 마시고요. 손 모으세요. 손. 손 모으세요. 손. 손. 자, 우리 이쪽 손 모았어요? 손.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크게 외치는 거예요. 손 모아, 빨리 손 모으세요. 손 모았어요? 하나, 둘, 셋 하면 위로 하면서 화이팅 크게 외치는 겁니다. 합니다. 하나, 둘, 셋.
나은이는 저기 뜰채 줄 거야.
아, 좋습니다. 이제 들어갈 건데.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잡았어! 야, 잡았어! 와, 사진, 사진, 사진! 야, 잡았다! 사진, 사진! 야, 잡았다! 사진!
두 마리. 자, 마지막 한 마리 남았어. 마지막 한 마리. 한 마리. 느낌으로. 예. 자, 살살 좀 풀어주세요. 살살. 예, 살살. 야, 다 잡았어. 예, 와, 대단하십니다.
우와, 엄청 많아.
예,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놓고. 지금부터 어른들의 입장! 잡았다 있습니까? 몇 마리? 아홉 마리? 아홉 마리보다 혹시 더 잡았다 계세요? 안 계세요? 저기 누구랑 오셨어요? 어디요? 아, 딸이 있어요? 딸? 아홉 마리 잡으셨어요? 우리 딸한테 선물 드릴 수 있게 솜사탕 선물 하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솜사탕 주신대.
아, 수고 많으셨고, 자, 여러분.
오, 잡았다. 오, 나 여기. 여기 통에 물을 담아놔야 되겠는데, 조금? 오! 천천히 다시 해봐.
잡기 쉬워, 어려워?
도전!
쉬워? 오, 그렇네.
도망갔다. <laughs>
여기도 여기로 옮겨도 돼.
죽었네?
아픈 척 했나 보다, 야.
그래, 한 마리만 주세요.
안 좋아하세요? 어, 그럼 그러면 맛있어요, 아버님.
감사합니다.
이게요. 젓가락, 젓가락.
Oh my god. 여보, 내가 들고 왔어.
뭔데?
<laughs> 뭐, 먹어봐, 이거 송, 송, 빙어.
이렇게 먹는 거 맞아?
<laughs>
아니 이렇게 시식하는 거 맞아?
어, 먹어봐. 이런 생으로 먹는 거 똥이 없대, 얘는 깨끗해서.
아니 디스토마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먹어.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 맞아?
어.
아빠 이거?
어?
나연아, 나연아 이거 봐봐.
난 아빠 입에 물고기 들어간다?
엄마 만지는 거 봐봐. 만졌어. 나 만졌어.
만졌어?
음.
얘 먹은 거야, 아빠가 지금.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해?
움직이는 거 아니야?
걔는 죽은 거 같은데? 여기 살아있는 걸 잡아보자, 살아있는 거. 아, 여기서 바로.
우와.
이거는 아빠가. 내 나도 없다.
송어라서 연어랑 색깔이 비슷하다, 그치? 우리 그때 송어 회랑 구이랑 먹었나?
나연아 봐봐. 핑크야 핑크.
핑크다.
우와. 맛있겠지? 뜨거운가 봐.
빙어.
아, 징그러워. 아, 징그러워. 너무 귀여워.
음! 고소한데?
야, 맛이 어때? 이거 더 맛있겠다. 배드야? 잘 먹네. 이거 봐. 얘는 머리가 없어. 먹어볼까?
뭐해?
고소하지?
음, 왜?
음? 징그럽다고 해도 먹어?
꿀 찍어서 죽었어.
맞아?
찍어 먹을 거야.
톡 찍어 먹어도 돼. 아, 아파트, 아파트.
이거 사줄 거야. 옷 갈아입.
감사합니다.
나윤아 이거 봐. 신나물어.
우와, 귀엽다. 그러네? 네, 먹어봐.
지금 이제 사진 찍는 시간. 옷 갈아입고 왔으면 사진 좀 찍어주세요. 기념할 수 있게 사진도 좀 찍고 추억도 좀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팔꿈치 이상 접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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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상. 시계 차선 다 빼셔야 됩니다. 웬만하면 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차를 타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윤이 이제 엄청 잘 잡는다.
두 번 하지 마시고 아이들이 아이들이 통제도 잘 다룰 수 있게 좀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자, 잘 서서 차를 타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끼시고, 깍지 끼시고, 깍지, 깍지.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한 서른 마리 잡았겠다.
조금만 힘내시고. 네 마리, 어, 박수, 어, 네 마리. 네 마리, 어, 네 마리 잡았어요.
빵이다.
혼자서, 혼자서 네 마리, 여러분 박수, 박수, 소리 박수.
<laughs> 오, 오빠 똑똑한데?
한 마리 이상 잡지 못할 경우는 이 밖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무조건 한 마리를 잡아야 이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거야.
어? 나윤아, 저기 초코볼 아니야? <laughs> 초코볼 아니야?
건초라네.
응. 음, 건초 봉지를 여기 버리고.
많이, 많이 줘.
저기 뒤에도 양 많으니까 나윤아 조금씩 주자.
많이 먹고 싶.
음, 나윤이 따라가는데 이 양이. 오오오.
어, 어서, 어서.
<laughs>
어, 아까 치가 어떻게?
하나씩 주면 양이 간에 기별도 안 갈 것 같은데.
나 먹는 거 봐봐.
감질맛 나.
으아, 바구니를 줘봐 나윤아.
감질맛 나올걸?
<laughs> 놀리냐? 오!
오, 어서, 어서.
한 개씩만 줘.
어서.
어, 알파카야. 넌 알파카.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laughs>
야, 너 예쁘게 생겼다, 너도.
엄마는 알파카 좋아해, 나연아.
어.
알파카도 건초 먹나?
아, 괜찮아. 아빠가 들고 있을게. 아빠가 들고 있을게. 일로 와.
진짜 무서워서 저러는 거야?
얘도 놀랬다, 야. 걔가 엄마 돼지야?
어, 엄마인가 봐.
쟤는 진짜 되게 잘 찍네. 상돼지네, 상돼지. 아, 쟤도 얼굴은 다 인상파네.
귀여워.
몸은 귀여운데.
<laughs>
<laughs> 야, 만져봐.
안 물어서네. 살살 살살. 나연이가 소리 지르면 동물도 놀래.
불쌍한데.
안 무섭지 이제? 아이, 잘 먹네.
돼지는 춥나 본데 엄청 벌 떠는데.
돼지는 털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나 똥 조심해. 바닥에 똥 많다. 추워서 다 모여있나 여기? 예쁘다. 아이고. 나연이 거기 살아도 되겠다. 사이즈가 딱인데? 어, 나 너 양 놀랜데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되겠다.
내 친구들한테.
쟤가 먹고 싶나 보지. 엄청 배고팠나 봐.
엄청 잘 먹는다.
응? 다 먹어버렸네.
이거는 아, 이거
그리고 수컷이랑 암컷이랑 둘 다 조심해야 돼.
뭐 동그란 거 봐.
물고기.
어, 하나 났어?
어, 생쥐야. 봤어?
쥐가 있어?
어, 저기 구멍. 생쥐 구멍이야.
어디 구멍?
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구멍 안 보여, 여기?
왜 안 나오지?
우리 소리 듣고 숨었나 봐. 아, 저기서 물도 먹네. 응?
근데 왜 걔네들은 먹이 없지?
여보, 가방 줘봐. 뭐야, 걸으라면서 왜 <laughs> 그냥 걸어가는 거야? <laughs>
아니, 굴리면서 가야 돼. 얘는 균형을 잡아주는 거고.
조심. 타고 싶어, 그거?
엄마 손잡아.
손 잡아? 손바닥 찍어봐, 손바닥.
나 쫓단 말이야.
봐봐, 눈 뜬 애들은 두 발로 있고 자는 애들은 한 발이야. 아이고, 깜짝. 갈게. 갈게. 비닐 엄마 줄래? 왜 누구 줄 건데?
요즘에는
애 얼굴 봐.
보자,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나이도, 미안해. 와.
어머, 어떡해. 근데 이왕 온 김에 봐야지 뭐.